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유럽 팀 챔피언십 마지막 라운드가 끝났고 이제 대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이번 대회에서 가장 또 주목을 받고 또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거는 18살의 그랜드마스터 알리레자 피로우자 선수였죠. 지금 엄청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마지막 라운드에서 또 어떤 경기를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로우자 선수가 백으로 경기를 하고요. 흑으로 경기하는 선수는 아제르바이잔의 그랜드마스터 샤키리얼 마메디아로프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세계 랭킹 10위 안에 들 만큼 굉장히 강한 선수거든요. 자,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피로우자가 E4로 경기를 열었고요. 자, 경기는 이탈리안 게임으로 들어가요. 백이 빠르게 비숍을 C4 칸으로 전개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흑도 똑같이 비숍을 C5 칸으로 꺼내면서 요건 이제 지우코 피아노라고 하는 게임 그 이제 오프닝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자, 캐슬링 먼저 하고요. 흑도 나와가지고 여기는 E4 폰에 대한 압박을 겁니다. 자, 폰을 일단 수비를 하고, 이렇게 되면 뭐 나이트 위치라든지 뭐 비숍 위치 뭐 거의 동등해 보이는데, 그래도 이제 백이 먼저 첫 수를 두기 때문에 백은 이제 C3, D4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중앙을 조금 확보할 수 있는, 자, 그런 우위를 가질 수가 있어요. 자, 흑은 여기서 이제 캐슬링을 할 수도 있는데 곧장 H6를 먼저 선택합니다. 자, 이거는 뭐 중앙에 지금 뭐 강화를 한다거나 지금 그런 것도 아니고 기물을 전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당장에 엄청 최선의 수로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유용한 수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제 이런 이탈리안 게임에서 이제 비숍이 G5 이런 식으로 전개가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방지하는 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흑은 아직 캐슬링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흑의 킹이 지금 여기 G8 칸에 있지 않으니까 흑이 뭐 이제 원한다 그러면은 나중에 G5 이렇게 밀면서 이 킹 사이드 쪽에 좀 강한 압박을 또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가 종종 나오기도 해요. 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좀 챙기는 좀 유용한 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3 하고 이제 백은 D4로 올라갈 준비하고요. 흑은 그냥 여기서 D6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캐슬링 준비합니다. 자, 룩이 와서 여기 있는 E4 폰을 지켰으니까 이제 D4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발판을 만들었죠. 그래서 곧장 D4로 올라가게 되면 나이트한테 공격받는 지금 E4 폰이 문제가 되니까 룩으로 먼저 수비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흑은 캐슬링을 마무리를 하죠. 자, 그 다음에 백은 곧장 D4로 올라가는 거를 일단 좀 미루고 이제 H3부터 하는데, 요건 아까 전에 흑이 H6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백은 D4로 올라가면서 중앙에서 어두운 칸에 대한 싸움을 해줄 거거든요. 자, 근데 이 중앙 싸움에 나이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이트가 지금 중앙을 이제 상대 폰도 공격해주고 게다가 자신의 폰을 지원해주는 이제 두 가지 역할이 있으니까 나이트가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비숍이 와서 이렇게 이 나이트를 핀에 걸게 되면은 지금 나이트가 움직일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흑은 여차하면은 여기는 나이트를 그냥 잡아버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의 위치를 이제 사수하기 위해서 폰을 먼저 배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5로 이제 흑은 퀸사이드 쪽 확장을 하는 모습이고요. 자, 나이트 전개되고, 자, 흑은 지금 비숍이 전개될 수 있는 칸들을 이제 좀 뺏겼으니까, 자, 비숍 교환하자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교환이 되면서 이제 폰 구조에 좀 변화가 생기거든요. 자, 흑이 일단 더블 폰이라고 하는 이제 폰 구조 약점을 좀 가지면서 그 대가로 이제 세미 오픈 이제 F file을 좀 얻는, 자, 그런 결과가 생겼어요. 근데 이런 이탈리안 게임에서 이런 더블 폰 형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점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흑이 중앙 폰이 하나가 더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F폰이 E폰이 되면서 중앙의 폰이 하나가 더 생겼고, 그리고 얘가 이제 중앙에서 이 약점인 이제 다른 밝은색 칸들을 좀 이제 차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이 다음 수에 뭐 D5라든지 이런 식으로 확장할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요소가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탈리안 게임에서 이제 백도 이렇게 비숍을 전개해가지고 상대를 교환 만든다거나 이런 플레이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폰으로 되잡는 경우도 있다. 일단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비숍 공격하고 지금 D4에다가 힘을 집중을 하고 있죠. 지금 나이트 두 개로 지금 D4를 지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숍까지 꺼내서 지금 상대가 D4를 지키고 있는 지금 기물을 제거를 하겠다는 거죠. 얘랑 얘랑 교환되고 나면은 또 이제 D4에 대한 힘이 약해지니까 백이 이제 D4로 올라갔을 때 이 어두운 칸에 대한 싸움을 이제 효과적으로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비숍이 교환되고 여기서 백은 룩으로 잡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은 폰으로 잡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그 전수에 보시면 룩이 이 원칸으로 왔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오픈 파일이 생겼으니까 결국 룩이 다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가지는 이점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이제 첫 수를 먼저 둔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중앙에서의 어떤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 두 가지인데, 근데 룩이 돌아가게 되면은 지금 수를 두 번을 썼으니까 이거는 흑한테 오히려 수를 또 먼저 주는, 자, 그런 역할이 생기는 거고, 게다가 지금 중앙에서의 어떤 우위도 백이 뭔가 주장할 수가 없는, 왜냐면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백이 중앙에서의 우위를 가져갈 수 없는, 자, 그런 그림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룩으로 잡으면서 일단 상대 더블 폰을 이제 좀 공격하려는, 자, 그런 모습을 일단 가지게 됐죠. 자, 흑이 곧장 이제 나이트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D5로 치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 더블 폰을 가진 이제 흑이 이제 중앙을 반격한 그림이 됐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서로 간에 좀 폰을 먼저 잡아주기가 싫은 이제 그런 좀 딜레마가 생겨요. 어떤 부분이냐면 흑이 먼저 이 폰을 잡게 되면은 이제 자신 더블 폰이 계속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건 이제 장기적인 약점이 되는 거고, 게다가 백 입장에서도 요 폰을 먼저 잡아주게 되면 상대 더블 폰 약점이 이제 해소가 되면서 이제 상대가 2대1의 폰 우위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요런 이제 그 폰 긴장이 생기는 상황에서는 서로 좀 폰을 잡아주기가 싫은데, 근데 지금 좀 고려해야 되는 한 가지 또 요소가 있죠. 자, 그건 뭐냐면 지금 백이 요 폰을 이제 잡게 되면은 지금 룩이 이 2열에서 이제 영향력이 생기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E5 폰을 잡아내고 상대가 폰을 잡았을 때 요렇게 지금 폰을 따낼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하나 생깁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전술적으로 흑이 좀 반격할 수 있는 요소가 있어요. 자, 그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폰이 잡혔을 때 이걸 나이트로 잡는 거죠. 그럼 상대 룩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지금 룩이 여기는 지금 E5 폰을 곧장 잡을 수가 없어요. 또 나이트가 지키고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흑한테 좋은 기물 교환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럼 결국 이제 룩이 도망을 가야 될 텐데 룩이 뭐 뒤로 빠진다 그러면 이제 흑이 이 더블 폰 약점은 있긴 하지만 나이트가 F4로 가면서 지금 상대 D3 약점 폰에 대한 또 공격을 해주고, 이렇게 되면 흑이 이제 기물 전개 그 활동성의 우위를 가지면서 경기를 풀어갈 수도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퀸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제 G6 와가지고 이 나이트와 연계한 이런 전술적인 플레이도 가능하고, 또 지금 룩이 A열을 지금 열어놨거든요. 그러니까 룩이 리프트 되면서 또 이제 경기를 이제 풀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까지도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요 폰을 잡으면서 이제 풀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여기서 이제 룩을 뒤쪽으로 빼죠. 자, 이거는 이걸 잡았을 때 이제 나이트가 오더라도 이제 룩이 공격받지 않으니까 상대 이제 폰을 이제 잡아낼 수 있는 시간을 이제 백이 벌 수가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자, 마메디야로프는 여기서 이제 퀸사이드 쪽 확장을 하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자, 폰이 교환되고 나이트가 D5로 갑니다. 지금도 이제 폰으로 잡게 되면은 이제 백이 폰을 하나 따내면서 이건 백이 훨씬 좋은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로 잡으면서 일단 기물 활동성을 가져가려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굉장히 침착하게 A3를 먼저 두고 갑니다. 지금 백이 폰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곧장 이제 E5 폰을 잡게 되면은 여기서 나이트가 교환되고요. 이제 흑한테 좀 어떤 요소가 생기냐면 A3로 이렇게 지금 상대 B2를 공격할 수 있는 요소가 생겨요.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이미 D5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잡게 되면은 C3가 무너지면서 요거는 이제 흑이 또 괜찮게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부터 일단 A3로 침착하게 먼저 지금 막아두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잡겠다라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마메디야로프는 그 구조적인 약점을 가졌기 때문에 좀 서둘러 가지고 상대를 압박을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나이트를 이용해서 상대 룩과 여기 있는 D3 폰을 공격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퀸이 E8으로 가서 퀸 G6를 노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퀸이 대각선에서 D3를 공격해줄 수도 있고, 게다가 킹에 대한 압박이 있기 때문에 곧장 체크메이트 위협, 게다가 나이트가 H3 잡는 자, 그런 전술까지 또 이제 염두에 두는 자, 그런 굉장히 좋은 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또 한 가지 또 룩이 DA 와가지고 상대 또 퀸과 같은 열에서 또 이제 D3, 게다가 지금 나이트까지도 압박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피로우자가 정말 이제 이 선수가 좀 성장했다라고 이제 느껴지는 부분이 아까 A3도 그렇고 여기서도 굉장히 침착하게 상대의 그 압박을 풀어냅니다. 자, G3를 하면서 H3 폰을 상대한테 내줘요. 지금 흑 입장에서 나이트가 지금 뒤로 도망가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H3 폰을 잡고서는 이제 하나의 득점을 하는 건데, 근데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칸이 G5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도망갔을 때 교환되면서 지금 흑의 폰 구조가 일단 망가지는 자, 그런 첫 번째 그 이제 백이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지금 퀸이 G6 와가지고 압박을 하려던 그런 이제 흑의 의도 자체를 꺾어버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G3 하면서 폰 하나 내주고 지금 상대의 공격 의지를 좀 어떻게 보면은 꺾고 자신에게 주도권을 가지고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곧장 퀸이 G4로 가면서 지금 상대 약점 폰들을 압박을 하죠. 지금 얘들이 고립돼 있기도 하고 지금 더블 폰이기 때문에 지키기가 매우 까다로운 자, 그런 상태가 됐죠. 자, 룩이 와서 일단 수비를 하는 모습이지만 나이트까지 배치되니까 지금 꽤나 큰 압박을 받고 있죠. 자, 퀸이 와가지고 지금 나이트가 떠나지 못하게 F2에 대한 간접적인 공격을 하는데, 자, 퀸이 여기서 E4로 와서 상대 나이트에 대한 공격을 합니다. 게다가 지금 퀸이 중앙에서 지금 공격하는 기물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이거는 백이 좀 기물 활동성에서 좀 앞서가는 자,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흑도 뭐 엄청 불리하다고 또 할 수 없는 부분이 지금 흑도 지금 F열을 이용한 이제 또 카운터 플레이가 좀 있거든요. 지금 백의 퀸이 멀리 떠날 수가 없는 부분이 지금 흑이 이렇게 G4 이렇게 밀면서 나이트를 밀어내고 F2로 침투하는 자, 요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사실 퀸이 와가지고 나이트를 때리긴 했지만 지금 나이트를 잡으러 갈 수는 없는 자, 그런 그림이에요. 이거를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마메디아로프 선수가 자, 룩을 그냥 FA 칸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백이 여기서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G4로 밀려나고요. 자, 이거를 나이트를 지키겠다고 나이트가 어디론가 도망가게 되면은 곧장 F2가 이제 뚫리면서 요거는 이제 흑이 경기를 승리하게 될 겁니다. 뭐 뒤로 빠지게 되면 그래서 룩 교환 되고요. 이거는 체크메이트 위협까지도 거의 가능한 자, 그런 상태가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퀸이 이제 나이트를 잡지 못하고 여기서 룩부터 H1 칸 배치해서 지금 퀸과 연계한 H7에 대한 압박을 만들었고요. 자, 일단 폰으로 수비해놓고 나서 여기서 이제 교환이 되죠. 자, 흑도 G4로 밀어가지고 지금 나이트를 공격해줬고, 지금 나이트는 아까 봤던 것처럼 도망갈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킹이 뒤로 빠집니다. 자, 이거는 내주긴 내주더라도 이제 체크를 당하면서 상대에게 공격권을 내주지 않겠다라고 지금 뒤쪽으로 빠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흑도 나이트를 일단 잡아냈고요. 여기서 교환이 이루어집니다. 자, 룩으로 잡아냈고, 자, 여기서 이제 퀸 교환하자고 하는데, 이제 백은 상대 구조적인 약점이 있으니까 폰을 잡아내고 그 다음에 퀸 교환을 합니다. 지금은 상대 킹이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 자신의 진영에도 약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퀸 교환이 사실상 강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룩 엔딩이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 흑이 좀 폰 구조적으로 약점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백이 좀 유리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긴 하지만, 근데 그렇다고 해도 그 백한테 약점이 또 없는 건 아니거든요. 백도 지금 D3 폰이 약점이기도 하고 얘가 지금 전진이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B2 폰도 약점입니다. 그러니까 흑이 퀸사이드 쪽에서 확장을 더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룩이 이렇게 침투해가지고 곧장 이제 B2까지 공략하게 되면은 또 이제 흑이 충분한 카운터 플레이를 만들 수 있기는 해요. 자, 이후에는 이제 서로 간에 폰을 잡는 싸움이 진행이 됩니다. 자, 룩이 이동해서 서로 간에 폰 하나 잡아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폰 구조적인 그 이점이 있으니까 백이 여기서 상대 폰을 잡으면서 일단 득점을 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죠.
자, 이제 queenside 이제 폰들 잡으러 이동하는 모습이고, 자, B2에 대한 공격으로 흑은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C4 올려가지고 상대 폰과 교환 하나 만들어내는, 자, 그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백이 이제 2대1의 폰 우위를 갖는데, 근데 여기서 지금 흑도 이 상대 queenside 폰들을 잡아낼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 B5 폰을 잡게 되면은 백이 룩 A6로 요 폰을 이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흑한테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겠죠? 지금 룩이 이동해가지고 요 폰을 지금 지킬 수 있는 칸이 전부 다 잡혔기 때문에 요거는 흑한테 그러니까 좋은 양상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흑은 이제 폰이 잡혔을 때 상대 A3 폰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A3 폰을 잡게 되면은 어차피 B폰은 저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룩이 이 폰의 뒤쪽에서 있게 되면은 얘를 전진시켜 줄 수가 있는데, 근데 측면에서 지키는 거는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합니다. 자, 그러니까 룩이 와가지고 상대 폰을 공격해주고 백도 여기는 상대 폰을 잡아내죠. 자, 이러면은 이제 그 queenside 쪽, 그러니까 흑이 좀 활동적인 룩을 이용해가지고 좀 반격을 잘 만든 모습이 됐고, 이제 kingside에서 2대1의 폰 싸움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폰을 딱 E4로 밀게 되면 이거는 이론적으로는 무승부가 돼요. 자, 요걸 잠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체스 이론적으로 봤을 때 나이트 폰 하나만으로는 룩 엔딩에서 승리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나 지금 그 수비 측 이 킹이 이 폰 앞에 있게 되면은 이거는 특히 그랜드마스터 레벨에서는 그냥 되게 쉽게 무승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결론을 좀 내리자면 지금 백이 승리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은 상대 E4 폰을 이제 공짜로 잡아내고 지금 폰 두 개를 앞세워가지고 이제 밀고 올라가는, 자, 그거밖에는 이제 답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얘랑 얘가 교환이 되고 비숍폰이 남는다 그래도, 근데 비숍폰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얘가 전진이 거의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킹이 그 앞을 막고 있게 되면, 그러니까 킹이 저 멀리 가가지고 이쪽에 있지 않는 이상 이거는 무승부가 거의 확실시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검토해 봐야 되는 거는 지금 백이 여기 있는 E4 폰을 잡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 자, 그걸 좀 봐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백이 요 폰을 잡기가 매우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이 요 폰을 잡는 걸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뭐 킹이 가가지고 뭐 룩과 같이 협공하는 요런 플레이인데, 근데 이렇게 오면은 룩이 가가지고 곧장 상대 킹을 이제 밀어내겠죠? 그러니까 킹이 뭐 뒤쪽으로 도망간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더 이상 전진이 안 되는 거고, 백도 똑같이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제 킹이 피하면서 요거는 이제 계속 반복되면서 무승부로 끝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백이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는 F폰이 올라가면서 상대 폰과 교환이 될 테고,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 폰 하나 남으니까 요거는 이제 이론적으로 무승부가 될 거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또 그 실전에서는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실전은 이론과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피로우자가 상대를 이제 흔들기 시작하는데, 자, 그걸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체크 한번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은 룩을 세 번째 행에 배치해가지고 이제 킹이 넘어오지 못하게, 어차피 킹만 못 오게 되면은 여기를 협공당할 이유는 없고 룩이 내려와가지고 공격한다 이러면 킹이 붙어가지고 그냥 수비하면 그만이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백이 뭔가를 만들려면은 F폰이 올라갈 테고, 그럼 이제 교환 만들고 나이트폰 상대로 이제 그 무승부를 만든다. 자, 요게 이제 흑의 메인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킹이 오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흑은 그냥 왔다 갔다만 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자, 뒤로 돌아와가지고 여기 있는 킹을 공격을 합니다. 자, 체크 한번 해주고, 지금 백이 노리고 있는 건 뭐냐면 지금 룩을 이렇게 F4로 가가지고 지금 다른 측면에서 공격을 하겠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그 왼쪽 측면에서 공격하는 건 흑이 쉽게 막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뒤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흑한테 지금 최고의 그 blunder는 킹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피하게 되면 지금 이쪽이 끊기면서 결국 이제 폰이 공격을 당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협공해가지고 이 폰을 잡아내고 폰 두 개로 이제 승리하는 자, 그런 그림이 돼버립니다. 근데 이제 마메디야로프가 굉장히 이제 침착하게 자, 킹을 왼쪽으로 일단 피하면서 폰을 수비를 하죠. 자, 근데 지금 좀 중요한 변화가 하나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피로우자가 킹을 F1으로 이동하는데 아까 전에 나이트 폰 하나만으로 승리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전제 조건이 하나 있었죠. 자, 그건 뭐였냐면 수비측 킹이 요 폰의 앞에 일단 있다라고 하는 자, 그게 전제 조건이었는데, 근데 피로우자가 지금 룩을 이렇게 F8 칸 배치하면서 F열을 끊어버렸어요. 지금 흑의 킹이 지금 오른쪽으로 갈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됐고, 또 룩이 여기서 F2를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백의 다음 전략이 이제 킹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폰을 에스코트 할 거고요. 지금 백의 그 흑의 킹이 요거를 수비할 수 없는 가운데 룩이 어차피 가봐야 지금 룩한테 지금 수비가 되고요. 지금 킹은 오른쪽으로 넘어갈 수가 없고, 자, 이거는 지금 백한테 좀 이제 필승 그 전략이 이제 보이는 자, 그런 그림이 되는데, 근데 또 체스가 재밌는 게 여기서 흑이 또 막아낼 수 있는 그 이제 전술적인 요소가 한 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걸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흑한테 정말 중요한 수가 하나가 있거든요. 자, 그 수는 바로 룩이 F3로 오게 되면 흑이 무승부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룩 교환을 하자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의도는 뭐냐면 그 백의 룩을 쫓아내는 거죠. 백의 룩이 이제 멀리 가면은 다시 이제 흑의 킹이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나이트 폰 앞을 막고 이제 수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도망가면 다시 이제 룩이 또 이제 세 번째 열 그냥 잡게 되면은 아까랑 거의 똑같은 상황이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룩이 교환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폰 엔딩으로 넘어가는데, 지금 백이 통과한 폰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2대1 상황이긴 하지만 요거는 흑의 폰이 충분히 전진이 됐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무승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지금 G폰에 집중하고자 뭐 킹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그럼 흑이 이렇게 와가지고 F2폰 잡아내고요. 자신의 폰을 승진할 거예요. 그러니까 폰이 충분히 전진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이 조금만 뭐 위쪽에서 이 똑같은 그림이 나왔다. 이렇게 되면은 흑이 이길 수가 없었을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얘가 벌써 여섯 번째 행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요건 이제 흑이 이제 무승부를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백이 여기 있는 폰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하려고 한다. 이러면은 이렇게 따라와가지고 오포지션 딱 잡게 되면은 이건 백이 앞으로 넘어갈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래서 룩 F3 한 번에 기회가 있었는데 마메디아로프가 그걸 놓치고 맙니다. 자, 킹이 돌아서 F2 폰 일단 공격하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백이 경기를 잡아가죠. 지금 뭐 폰 전진해가지고 교환된다 그래도 이거는 어차피 지금 F열이 끊겼거든요. 그러니까 흑의 킹이 이 나이트 이제 폰을 막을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아니고, 지금 백의 킹이 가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폰 이제 에스코트 해가지고 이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 요거는 백이 이제 승리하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다시 뒤쪽으로 돌아오는데 여기서 이제 백의 폰이 이제 G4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마메디아로프가 항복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같이 살펴봤는데, 피로우자가 이제 엔드게임에서도 확실히 좀 발전됐다라고 하는 자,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번 대회에서 그 9경기를 하는데 7승 2무를 거뒀어요. 그러면서 이번 달만 벌써 rating이 33점이 올랐고, 그리고 세계 랭킹 2위까지, 그러니까 한 달 새에 엄청난 그 폭발적인 지금 상승이거든요. 지금 세계 랭킹 2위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rating 2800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록을 살펴보니까 피로우자가 그 14살 때 그랜드마스터가 됐고, 그리고 16살 때 rating 2700을 돌파했고, 지금 18살 때 2800이 됐습니다. 거의 2년 주기로 큰 기록들을 갈아치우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인데, 그러면 20살이 됐을 때는 지금 남은 게 별로 없거든요. 세계 랭킹 1위 아니면은 그 이제 세계 챔피언 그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과연 20살이 됐을 때 피로우자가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진짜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칼슨도 rating 2800이 됐던 게 18살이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좀 더 빠르게 피로우자가 일단 그 기록을 갈아치웠고, 게다가 지금 팀 챔피언십에서도 그 지금 프랑스가 이 정도로 강한 팀이 아니었는데 지금 2위에 올랐어요. 우크라이나 다음으로 2위에 오르면서 지금 팀도 굉장히 선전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좋은 기록을 세우고 지금 엄청나게 좋은 기세로 성장하고 있는 게 점점 이제 그 앞으로의 그 월드 챔피언십이 더 재밌어지는 그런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